안녕. 아, 저기도 있어, 고양이.
제 아저씨 고양이 턱수염 난 것 같아.
<laughs> 너무 사람 얼굴 아니야?
턱수염.
어디가? 어디가?
아, 쟤 너무 귀엽다.
가지마. 간식 가지고 다닐걸 진짜.
철조망이 널 안전하게 지켜줄 거야. 바이.
아저씨. 너무 사람 얼굴 아니야 진짜?
진짜 턱수염 났다니까.
아니 저 아저씨. <laughs> 저 아저씨 너무, 너무 아저씨 같은데?
은근히.
안녕하세요. 아니 어떻게 수염이 저렇게 났어? 아니 털 색깔이 어떻게 저래?
언니 잘 다녀와.
아, 너희들이 무슨 관계니? 아, 까치맨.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안녕. 너희들이 약간 썸 타니? 날 직시하고 있나? 날 보나 혹시? 안녕. 아니야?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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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라. 관심 없단 인간. 날 간택해줘. 귀여워. 아, 간다, 간다. 너 안 따라가? 거기까지 따라다니더니. 와우. 와우. 저리로 갔어. 안 따라가? 아버지야? 뭐지? 응. 내 쪽으로 오는 거야? 아니지? 안녕. 반가웠어. 안녕. 저기 있어. 고양이. 걸어가져가는 너의 뒷모습. 안녕. 산신령이야, 뭐야?
<laughs> 귀여워. 오, 깜짝이야. 왜저리야? 어디 가니? 어디가? 응? 머나먼 길을 떠나니? 어, 간다. 안녕.